그날 난 그냥 문을 열어줬을 뿐이었어요. 별 의미 없는 작은 행동. 그런데 사람들은 말했죠. 역시 넌 착한 사람이야. 나는 생각했어요. 정말 내가 착한 사람이라서 도운 걸까? 아니면 도왔으니 착한 사람이라고 믿게 된 걸까? 우린 종종 거꾸로 판단하죠. 내 행동이 나를 규정한다고. 그게 진실일까요? 심리학자 다릴 뱀은 말했어요. 우리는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지 않아요. 대신 행동을 보고 마음을 추측하죠. 나는 기부를 했으니 착한 사람일 거야. 하지만 그건 진심이 아니라 해석일 수 있어요. 행동이 먼저, 믿음은 나중. 자기 인식은 생각보다 허술해요. 그 틈이 때로는 착각을 만듭니다. 그 착각은 우리의 성격이 되죠. 그리고 우리는 그걸 평생 믿기도 해요. 착한 행동을 하면 착한 사람이 되는 걸까요? 아니면 착한 사람이니까 착한 행동을 하는 걸까요? 순서 하나가 진실을 바꿉니다. 우린 행동으로 자신을 증명하려고 하죠. 하지만 그건 자기 이해의 역설이기도 해요.